아, 분위기가 아, 유명산 정상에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 바람도 별로 없고 날씨가 쾌청하고 아, 어제 비 온 뒤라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음, 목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오르기도 편하고 어, 오는 길 등산하는 그 산길도 아주 어, 흙으로 되어 있어서 걷기도 편하고 아내와 함께 편안하게 등산을 했습니다. 정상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얼음 언 것도 아, 처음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래하고 위 온도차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아래에서는 어, 얼음 언 것을 볼 수가 없었는데 어, 정상 가까이 오니까 어, 얼음 언 것이 보입니다. 아, 아내가 포즈를 취하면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피해서 촬영하려니까 좀 어렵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주변 풍광을 한번 아, 구경해 보겠습니다. 야, 저 앞에 저희 용문산입니다. 제가 열두 번째 산행으로 올랐던 용문산이 아, 친구처럼 그냥 반갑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정상에는 보니까 어, 상고대도 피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구름도 아주 무게감 있게 얹혀 있는 느낌입니다. 어, 용문산을 좀 멀리서 보니까 아주 산중에 군자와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 진짜 반갑습니다. 용문산. 아, 이 북쪽으로는 아, 명지산이 보일 것 같은데 아, 요 수풀에 가려갖고 보이지 않습니다.
사진 안 찍습니까?
가을 구름과 에메랄드 빛이 나는 아주 맑은 하늘을 보니까 자연스럽게 힐링이 됩니다. 정상에 어, 얼음이 얼어 있기는 하지만은 어, 포근합니다. 저기 멀리는 어, 억새풀밭 위에 어, 패러글라이딩인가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어, 아내는 어, 유명산 하니까 억새풀 구경 가자고 하더군요. 어, 억새풀도 구경해야죠.
조용하고 한적하게 이런 산에 오르면은 저절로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대해서 많은 생각도 하고 살아온 흔적에 대해서도 자문자답하면서 어, 정상에 오르는 그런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죠. 어, <clears throat> 디킨스는 어, 타는 가슴 하나 달랠 수 있다면이라는 글에서 애타는 가슴 하나 달랠 수 있다면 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으리. 헐떡이는 작은 새 한 마리 도와 둥지에 다시 넣어줄 수 있다면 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으리라고 했죠. 요즘 우리들의 삶도 그렇습니다. 주변을 돌아볼 여유도 없이 대부분 어, 바쁘게 살아가지만 어, 낙엽이 지고 또 그 낙엽들이 쌓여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이런 때쯤이면 자신의 어, 발자취를 한 번쯤 되돌아보고 새로운 미래를 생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용문산은 아, 지난번에 갔다 온 산이어서 친구처럼 반갑고 몇 번이고 보고 싶습니다. 아, 뛸 듯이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내와 함께 육십 대 부부 한국 백 대 명산 기행을 어, 무사히 마치고 하산하려고 합니다. 추운 날씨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항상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